안녕하세요, 김이사입니다. 오늘은 스스로 국제결혼을 어렵게 하는 케이스들 몇 가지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업체에 대한 신뢰가 1도 없는 사람, 그리고 그 사람의 본심은 결혼은 하고 싶은데 국제결혼에 대해서 신뢰가 1도 없는 거예요. 그 정도다 보니까 주변에서 소개를 못 받고 업체까지 찾아와서 결혼을 하겠죠. 아는 사람 있으면 아는 사람 통해서 했겠죠. 제가 주변에서 보면 이런 분들 있어요. 남자와 여자가 결혼하는 거예요. 베트남 국제결혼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자와 여자가 결혼을 하는데 그 어설픈 간마인드, 이것 때문에 결혼이 스스로 어려워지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실제 굉장히 다수의 남성들이 이런 케이스에 해당합니다. 한 예로 업체 결혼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업체와 국제결혼 중개 계약을 맺는다는 것은 신부를 소개하고 알선하는 부분까지는 업체가 책임이 있어요. 그렇지만 결혼해서 결혼을 잘 이끌어 나가는 것은 정작 본인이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잘 풀리면 뭐 별 얘기 없지만 잘 안 되면 업체가 사기를 쳤다는 둥 뭐 이런 얘기 주변에서 종종 듣고 저한테 하소연을 하더라고요. 업체 사장이 뭐가 아쉬워서 저한테 하소연을 하겠습니까? 좋은 사람 있으면 좀 소개 좀 해달라고 하소연을 하겠죠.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저하고 아무 상관없는 일이지만 그거는 신랑한테 직접적으로 얘기하셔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이 사람은 다른 여자를 소개시켜줘도 마찬가지다. 이 얘기를 좀 했어요. 그랬더니 그 고객님은 성향이 너무 강해서 얘기를 하면 듣지 않을 것이다. 그런 얘기를 해서 한번 얘기나 해봐라. 아니면 찾아가서 소주라도 한 잔 마시든가. 그래서 그분하고 얘기를 좀 했대요. 그랬더니 자기가 좀 사과를 하더랍니다. 그래서 마누라 얻는 일인데 이게 성질대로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살살 달래가면서 그렇게 진행을 해야 되는 것이니까 아직 파혼까지는 안 했으니까 한번 베트남 들어가셔서 얘기 잘 해봐라. 그래서 두 분이 잘 합의를 하셨다고 하네요. 업체들도 보면 이런 게 있어요. 업체가 쓴소리를 마다하지 않는 업체들이 있어요. 사실은 그런 업체가 진짜입니다. 그거 아셔야 돼요. 근데 신랑 입장에서 존나게 똥꼬 빨아주는 업체는 사실은 무책임한 업체예요. 그거 아셔야 돼요. 근데 한국 남자들이 대충 보면 상당수가 국제결혼의 맥락을 잘못 짚고 있어요. 업체와 계약을 했다 해서 그 간마인드를 베트남 여자한테 투영시켰다가 아 뜨거워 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니까 제발 좀 그러지 않았으면 합니다. 그것 때문에 깨지는 케이스도 많고 한국에 갔다가도 그게 바뀌지 않으니까 짐 싸서 돌아오는 여자들도 있어요. 요즘 베트남 국제결혼이 바뀐 게 예전에는 의도적으로 도망가는 여자들이 참 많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가서 살아보고 아니면 그냥 짐 싸서 돌아와 버려요. 그런 게 좀 있더라고. 아무튼 그런 케이스 하나 있었고, 두 번째 케이스가 베트남 여자와 매칭을 하는데 너무 눈이 높은 거예요, 남자가. 그거는 스스로 무덤 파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국제결혼 업체들이 상술을 부리는 것 중에 하나가 미끼 여성이라고 하는데, 미끼 여성이 시작되게 된 계기가 이 한국 남자들의 기대 심리예요. 그리고 미끼 여성들이라고 하시는 여성들도 제가 주변에 보면 저희 말로 광고용 여성이거든요. 근데 그런 여성들도 처음에 몇 번은 그러다 좋은 남자 있으면 결혼해요. 근데 본인이 수준이 안 돼서 그런 여성한테 까이는 건 생각 못하고 미끼용 여성이다? 누구 잘못일까요? 업체는 그런 거를 상술로 이용하는 것이고, 한국 남자들은 그런 택도 없는 부분에 기대 심리를 가지고 국제결혼을 희망하니까 배가 바다로 못 가고 산으로 가는 거죠. 사실은 거기서부터 잘못됐어요. 국제결혼 업체가 사기를 친다. 뭘로 증명할 건데요? 미끼 여성 쓰는 거는 공공연한 비밀입니다. 그러면 미끼 여성이라 생각이 되면 안 하면 돼요. 그게 사기라는 거는 증명이 안 돼요. 현실에서 그래요. 뭘로 증명하실 건데요? 베트남에 와서 조사 다 하실 거예요? 조사 다 해도 어차피 짜고 치는 고스톱이기 때문에 그거 증명하기 어려워요. 지금 결혼에 전력 질주해도 부족한 마당에 그런 좀 뭐랄까 현실성 떨어지는 일에 시간 투자하고 돈 투자하고 이러신 분들이 많아요. 국제결혼 업체에 오시는 분들 중에 제일 하수가 미끼 여성하고 매칭하고 실제 와서는 다른 여성하고 결혼하는 거예요. 참 바보 같은데 이런 분들이 많습니다. 의외로. 그러다 여자가 탐탁치 않으니까 중간에 스스로 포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여자가 마음에 안 드니까 재진행하시는 분들도 있고. 국제결혼 업체 서비스를 제대로 이용하는 방법 중에 가장 좋은 방법은요, 상담부터 시작해서 매칭까지 좀 현실성 있는 매칭을 하고 그 다음에 현실성 있는 결혼을 하면 대부분 안정적인 결혼이 됩니다. 그런데 국제결혼이 무슨 도박도 아닌데 도박판에 판때기처럼 그런 무리수를 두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지금도 신랑들을 농락하는 국제결혼 업체들이 아직도 살아남는 이유가 뭐냐면 다른 게 아니라 이거예요. 이 얄팍한 상술에 의해서 시작되는 미끼 여성에 대한 그 한국 남자의 기대치와 그거를 이용해서 돌려치기 내지는 갚는다고 하거든요. 이 상술이 교묘하게 맞아 떨어지니까 국제결혼하는 사람들의 상당수가 이 방식에 현혹돼서 피해를 보는 거예요. 우리 구독자님들이라도 이런 피해를 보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야기, 국제결혼 하시는 분들 중에 결혼의 의도가 명확하지 않은 분들이 종종 있어요. 제가 말하고 싶은 건 이거예요. 결혼이 하고 싶은 건지 연애가 하고 싶은 건지 정확하게 하고 오라는 거예요. 연애가 하고 싶으면 연애할 여자를 만나야 되는데 국제결혼 업체에 찾아오는 여자들은 대부분 결혼이 하고 싶어서 오는 거예요. 나의 결혼을 가장 빠르고 안정적으로 진행해줄 업체를 찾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보면 베트남 여자들이 어쩌면 더 현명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한국 남자들 2천만 원, 3천만 원 정도 들여서 보통 결혼하시잖아요. 그런데 연애를 하시다가 결혼을 한다고 하는데 본인 스스로 그 어떤 연애에 집중하지 못해서 결혼까지 골인 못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어요. 연애하면서 여자한테 어떤 결혼에 대한 비전을 줘야 되는데 본인 스스로 갈팡질팡 하다가 여자한테 차이는 경우도 있죠. 그러면 그게 업체 잘못이고 소개시킨 사람 잘못일까요? 더러는 이런 부분들이 애매할 때도 많지만 대부분 보면 국제결혼도 결혼의 한 종류다 보니까 결국은 남자하고 여자가 신뢰관계를 형성하는 게 제일 우선이에요. 그러면 뭐 잠자리라도 잘 해주든가 아니면 마음이라도 잘 써서 마음을 얻던가 뭔가 그 여성을 공략하는 포인트를 잡아서 교제할 때 잘 이끌어 나가야죠. 이런 거 안 되시면 차라리 그냥 결혼하고 남편 노릇 먼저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상과 현실은 다릅니다. 연애하면서 교제기간 갖고 서로 알아가는 시간 갖고 결혼하고 싶다고 누구나 이 얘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국제결혼의 현실이 베트남에 그렇게 자주 올 수 있을까요? 그렇지가 않아요. 그렇다 보면 제일 좋은 방법이 소개하는 사람의 비중을 두는 거예요. 그게 업체든 개인이든 마찬가지입니다. 믿을 만한 사람이랑 일을 진행해야 해요. 근데 본인 스스로 국제결혼에 대한 믿음이 없고 업체에 대한 믿음이 없고 그냥 본인 위주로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요즘에 너무 많아요. 제가 보면 국제결혼 하러 오시는 분들의 50% 이상은 본인 스스로 못났어요. 마음에 병이 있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근데 그거를 인지를 못해요. 왜? 기본적으로 사회생활 하는 데는 아무 문제 없지만 여자를 대하는 이성관 그리고 결혼관 이런 것들이 삐뚤어져 있는 분들이 많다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국제결혼도 결혼이기 때문에 결국은 남자와 여자의 문제가 더 커요. 그렇기 때문에 이 내가 여자에 대한 이성관이나 국제결혼도 결혼이니까 이 결혼관이 정상적인지 삐뚤어져 있는지 본인 스스로 한번 점검을 해보시라는 거죠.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